신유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아픈 곳에 손을 얹어주시고 문제 있는 자마다 가슴에다 손을 얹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흑암의 권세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염려, 근심, 걱정, 불안, 초조, 마음의 상처, 실패의 경험, 모든 것들은 묶임을 놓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스트레스, 치매, 심한 두통, 감기, 불면증, 우울증, 공황장애, 조울증, 노이로제, 각종 정신질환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멘.
눈, 코, 입, 귀, 척추, 허리, 관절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심장병, 위장병, 고혈압, 당뇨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악성 종양과 모든 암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피부병, 난치병, 불임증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 배필을, 믿음의 배필 속히 만나게 해주시고 태의 열매를 허락하시며 직장에 승진할 수 있도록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멘.
경제적 어려움과 직장과 사업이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멘.
마음에 품은 거룩한 소원들이 하나님 뜻 가운데서 다 응답하여 주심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영접 기도할 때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하셔서 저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는 것을 믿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제 마음에 모셔드립니다. 제 마음에 들어오셔서 제 삶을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